시작. 함께함이 기쁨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 팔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우리 중고등부가 연합으로 국내 선교를 가게 됩니다. 어, 우리 국내 선교의 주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드림. 여러분의 티셔츠에도 있죠? 어, 드림. 예, 예쁘죠? 이 국내 선교의 주제가 바로 드림인데, 우리 드림의 목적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여기 섬길 또 교회거든요. 어, 눈에 한번 익혀두세요. 처, 어, 천안 직산제일교회고 본당의 모습입니다. 자, 우리 목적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드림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다음 세대가 응답하고 하나님의 꿈을 함께 이루어가기 위한 국내 선교 수련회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중고등부 학생들은 꿈과 비전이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이번 국내 선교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품으신 하나님의 꿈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그 부르심 앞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믿음으로 결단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또한 국내 선교지를 직접 섬기며 낯선 공동체와 연합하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가는 공동체의 사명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수련회를 통해 모든 학생들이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비전을 살아가는 드림 세대로 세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이번에 드림이라는 공통의 주제를 가지고 함께 선교를 하게 될 텐데, 그 전에 선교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선교란 무엇인가요? 시작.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이다. 여러분, 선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선교지에서 하는 선교가 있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고등부 그때 캄보디아 갔다 온 사람들 네 명 손 들어볼래요? 네. 요렇게 우리 캄보디아 해외 선교를 갔다 왔는데, 이렇게 해외 선교가 있고 우리가 이번에 가는 국내 선교가 있습니다. 이렇게 국, 어, 선교지에서 하는 선교가 있고, 두 번째로 일상생활에서 하는 선교가 있어요. 특별히 우리가 선교지를 직접 찾아가지 않더라도, 다른 지역이나 다른 나라를 가지 않더라도 내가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선교지를 찾아가는 것도 물론 선교지만, 내가 있는 이곳에서, 여러분이 속해 있는 학교와 가정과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한다면 그것도 선교라는 겁니다. 자, 선교랑 전도가 되게 비슷한데 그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전도는요, 일 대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거라면 선교는 더 큰 의미인 거예요. 문화적으로, 삶으로, 우리 공동체적으로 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선교는 전도보다 더 큰 의미가 있어요.
자, 이번에 가는 그 국내 선교는 우리가 단순히 한 사람 한 사람을 전도하는 걸 넘어가지고 그 지역에 복음을 심고 그 교회를 세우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과 연합하는 그런 국내 선교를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선교를 하잖아요. 그러면 교회라는 곳이 참 다양하구나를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우리 양평동 교회처럼 어, 참 부흥하고 사람도 많고 또 도시에 있는 그런 교회들도 있지만 여러분 시골 교회도 있습니다. 어, 대부분 어르신들만 이제 사시고 교인 전체도 뭐 열 명, 스무 명 뭐 되게 작고 사람이 없으니까 젊은 사람도 많이 없고 일할 사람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찬양팀도 우리 찬양팀 되게 잘했죠. 고등부. 어, 찬양팀도 많이 없고 다음 세대 학생들도 우리 되게 많은데 <laughs> 한번 돌아보세요. 너무 많죠. 근데 그 뭐 시골 교회는 되게, 되게 적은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혼자서 설교하고 찬양하고 차량 운행하고 심방하고 식사 준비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어르신들 한 분 한 분 이렇게 섬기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시골 교회의 현실입니다. 어, 우리는 잘 모르지만 지금도 도움이 필요한 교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가서 어르신들도 섬겨드리고 거기에 있는 다음 세대 학생들도 함께 좀 섬기고 어, 교회적으로 필요한 것들도 도움드리고 우리가 가진 것들이 있잖아요. 바로 젊음이라고 하는 거. 어, 젊음의 느낌, 또 우리가 잘할 수 있는 찬양과 봉사, 또 파이팅 넘치는 우리 고등부 보면은 어, 스님들이 계신 것 같아요. 예, 머리가 되게 깎은 친구들이 있어서 어, 파이팅 넘치는 그 에너지로 우리가 그 교회를, 교회에게 희망을 주는 거예요. 교회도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가진 재능과 달란트와 선교를 통해서 그 지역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무너진 사람들의 마음을 세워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꿈이다, 하나님의 드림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중등부와 고등부가 함께 연합해야 되는 거예요. 자, 중고등부가 먼저 한 마음과 한 뜻이 될 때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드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 되셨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모퉁이 돌 들어봤어요? 혹시 함께 지어져 가네 찬양하나요? 네, 그, 거기 보면 모퉁이 돌이 나오는데 모퉁이 돌이 뭐냐면 집을 지을 때 가장 먼저 놓는 돌을 말합니다. 모퉁이 돌은 어디 있어요? 모퉁이에 있어요. 맞아요. 이 돌이 건물 전체의 방향과 균형을 잡아주는 아주 중요한 중심 돌이 됩니다. 이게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빠지면?
다 무너집니다. 예. 뭐 요즘엔 뭐 건축학적으로도 뭐 한 번에 무너지진 않겠지만 이게 무너, 이게 빠지는 순간, 모퉁이 돌이 빠지는 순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무너지겠죠. 왜, 여러분, 우리가 이번에 가서 열심히 섬기고 봉사하고 찬양하고 선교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그 중심 안에, 우리의 내면 안에 예수님이라는 저 모퉁이 돌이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다 무너지는 거예요. 끝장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이번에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들이 있어요. 우리 중등부와 고등부가 함께 연결되길 바라시고 함께 지어져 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중등부와 고등부는 연합해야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우리 중등부, 고등부 서로 사랑하십니까? 어, 우리 형들, 누나들, 또 언니, 오빠들은 우리 동생들, 우리 중학생들을 많이 아껴주고 배려해주고 사랑해줘야 됩니다. 그래, 그럴 때 연합할 수 있어요. 고등부 알겠나요? 고등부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 중등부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그럴 때 우리가 함께 지어져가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요, 우리 중고등부의 드림입니다. 우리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중등부, 고등부의 드림입니다. 우리 여러분 한 사람이 양평동교회의 드림입니다. 우리 한 사람이 한국교회의 드림이자 꿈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오늘 읽었던 제목, 말씀 제목 뭐였나요? 드림 세대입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라고 표현하는데 우리가 다음 세대 용어 사용하지 말고 이제는 드림 세대라는 용어를 좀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꿈을 가진 사람이다. 꿈을 가진 세대다. 하나님이 주신 그 꿈과 지혜와 비전을 통해서 앞으로 나아간다 라는 어떤 그 드림 세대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지어져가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중고등부 드림 세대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꿈을 함께 이루는 그런 중고등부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중고등부 함께 모여서 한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가올 우리 국내 선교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꿈을 발견하는 드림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레크레이션을 통하여서 더욱 친해지고 단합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이번 집회 가운데 기도로 수고하며 준비하신 우리 선생님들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